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LG전자 코드제로 R5 로봇 청소기는 가격이 합리적이고 설치가 간편하며 스마트 기능으로 편리한 청소를 도와줍니다. 물걸레 기능과 자동먼지 비움이 특히 유용합니다. 사용해보면 만족도가 높네요. 4위입니다. 삼성전자 BESPOKE 스팀 9600 로봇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스마트 기능으로 청소를 간편하게 도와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스팀 청소로 더욱 위생적이며 육아 중에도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바쁜 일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삼성전자 BESPOKE AI 스팀 9700 로봇 청소기는 AI 기술과 스팀 기능이 결합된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효율적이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청소가 쉽게 가능해요. 특히 강력한 흡입력과 저소음이 매력적이며 아이들이 있는 가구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삼성전자 BESPOKE AI 스팀 9700 로봇 청소기는 디자인과 기능이 뛰어나며 효율적인 청소를 제공합니다. 스팀 청소 기능으로 위생적인 환경을 유지할 수 있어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쾌적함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삼성 BESPOKE 스팀 9600 로봇 청소기는 강력한 청소 성능과 스마트한 조작으로 육아 중 청소 부담을 덜어줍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니 전체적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